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의사 오윤석입니다. 오늘은 코를 통해서 여러분의 건강을 셀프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냄새를 못 맡는다, 맛을 못 느낀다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후각, 미각, 수용체의 감각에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코는 우리 몸에 어딘가에 문제가 생겼을 때 냄새를 못 맡거나 몸에서 냄새가 나는 형태로 위험 신호를 보내기도 합니다. 우선 노인분들에서 후각검사로 알츠하이머의 진행 여부를 알 수 있습니다. 치매 초기에 냄새를 잘 못 맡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특히 알츠하이머 검사 방법 중에 하나로서 땅콩 버터 테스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쪽 콧구멍을 막은 다음 얼마나 가까운 위치에서 땅콩 버터 냄새를 맡을 수 있는지에 대해 검사해서 알츠하이머를 진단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아연 결핍의 징후일 수도 있습니다. 아연은 후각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네랄로서 결핍 시에 후각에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균형 잡힌 식단이나 필요하다면 보충제로서 아연을 섭취해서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때로는 우리 몸에서 특정한 냄새가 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입에서 아세톤 냄새가 난다면 당뇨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이제 케톤체가 과도하게 생성되면서 발생하는 현상인데, 실제 당뇨병 심한 환자들과 대화를 나눌 때 입에서 시큼한 냄새가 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당뇨가 심하게 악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진단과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 땀에서 암모니아 냄새가 난다면 간 기능의 저하나 신장 질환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체내에 있는 독소 배출이 원활하게 되지 않고 땀으로 배출이 됨으로써 나타나는 현상으로, 이런 경우에도 진단을 위해서 전문의와 함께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만성 비염과 부비동염 같은 비강 질환도 냄새를 감지하는 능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비인후과 검진을 통해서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냄새로 알게 되는 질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비인후과 원장으로서 수년간 환자분들을 진찰하고 다양한 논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질병을 맞이한 순간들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빨리 여러분들이 그 질병들을 인지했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내가 그런 증상이 있진 않은지, 빨리 병원에 가야 하는 건 아닌지 판단하고 빠르게 질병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한 컨텐츠로 찾아올 테니까 아프지 마시고, 아프시면 빠르게 회복하셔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